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팔월 육일 증시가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는 뭐 보합권 부근에서 반복해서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제 코스닥만 조금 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일단은 지금 시장이 상당히 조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아, 왜냐면은 아, 지금 이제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좀 악재 요인이 좀 있었죠. 이 대주주 기준 뭐 그 상법 개정 뭐 실망감 막 이런 것들이 아, 계속해서 이제 나왔어요. 물론 뭐 정부 측에서는 아, 다시 한번 뭐 고려 고려를 해보겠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면서 어 조금씩 이제 반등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미국이에요. 미국이 이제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최근에 이제 많이 올라서 그런지 이 트럼프가 자꾸 이 센 발언을 계속해서 합니다. 그래서 어, 관세 협상을 하지 않는 나라에다가 관세 공격을 이제 계속해서 퍼부고 있고, 또 반도체라던가 제약바이오에 뭐 고관세를 부과를 하겠다라는 어, 그런 얘기도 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미국장에서 좀, 어, 경기도 안 좋아지고 있고 고용지표도 안 좋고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좀 혼란스러운 거예요. 예. 그리고 어, 그러면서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또 거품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가끔씩 보면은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하고요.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 시장이 빠졌다고 했지만은 뭐, 어, 나스닥만 조금 빠졌고, 어, 뭐 다우지수는 오히려 뭐 약보합, 음, 뭐 이 정도 수준이에요. 저게 조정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미국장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지금 좀 뭔가 판단하기가 아, 좀 어렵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수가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는 우리가 조금 예측하기 힘든, 힘든데, 예, 근데 이제 보게 되면은 어, 지수가 빠지든 잘 안 움직이든 간 간에 어, 순환매가 계속해서 돌면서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섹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우리는 이 시장에 집중을 할 게 아니라 아, 종목이나 섹터 이런 쪽에 이제 집중을 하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제는 이차전지 쪽이 이제 강세였는데 오늘은 이제 화장품, 예, 그리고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예, 초강세를 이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 화장품 쪽, 어, 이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어, 이 화장품주들의 이제 전망, 그리고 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예, 그러한 쪽 종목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이제 할 예정입니다. 아, 일단 화장품 쪽이 오늘 초강세를 보여줬는데요. 초강세를 보여준 이유는 이 에이피알이라는 종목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종목이 오늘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너무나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급등을 했는데, 어, 원래 이제 화장품주 대장주가 아모레 퍼시픽이거든요. 어, 시가총액이 칠조 오천억 원인데 에이피알이 지금, 음, 실적이 좋게 나와서 급등을 한, 함에 따라서, 어, 아모레 퍼시픽의 실적을 넘어섰습니다. 아, 그래서 실질적으로 에이피알이 대장주가 됐어요. 화장품주. 예, 그래서 어, 에이피알을 필두로 화장품들이 이제 좋은 모습을 예, 보여주고 있는데, 예, 이 화장품 쪽이 조금은 이제 투자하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아무 기업이나 이렇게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여기에서는 분위기가 좋은 애들도 있지만 분위기가 안 좋은 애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분위기가 안 좋은 애들은 일단은 걸르셔야 돼요. 예, 그래서, 어, 이제 선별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이 화장품주 중에 가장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종목은 피부 미용과 관련된 겁니다. 일반 화장품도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은 피부 미용 쪽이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이피알이 디바이스랑 화장품을 같이 하잖아요. 예, 근데 지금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지면서 영업이익이 막 삼, 사천억씩 나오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음, 얘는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다. 아, 어디가 끝이 될지는 모르겠다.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다. 왜냐? 뭐 실리콘투도 그렇고 옛날에 아모레퍼시픽도 그렇고 한번 뜨기 시작했던 애들이 거의 일, 이 년 동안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 보면은 한 육 개월 정도 올랐거든요. 예, 그러면은 일 년이면은 아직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는 거고, 이 년이라고 하면은 어, 물론 뭐 중간에 조정 과정을 좀 걸칠 거예요. 예, 그래서 걸치고 한다라면은 그래도 뭐 더 올라갈 룸이 이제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피알이 실적이라든지 뭐든지 다, 아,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줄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종목은 하반기에 실적이 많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반기도 어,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이 파마리서치, 이 스킨 부스터 관련된 종목이죠. 그래서 어, 파마리서치 이제 중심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보톡스, 필러 뭐 이런 쪽인데, 어, 메디톡스나 휴젤 요, 요쪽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쪽보다는 이제 파마리서치 요 한 종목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얘도 이제 피부 미용이죠. 예, 그리고, 어, 굳이 또 하나, 아, 이제 그 어, 포함을 하자면은 이제 휴메딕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아직은 뭐 많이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은 얘도 이제 스킨 부스터를 만들고 있는데, 이 파마리서치랑 이제 비교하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뭐 파마리서치보다 좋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뭐 많이 알려져야죠. 그래서 파마리서치도 알려지는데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걸렸어요. 예, 그래서 어, 이 휴메딕스도 이제 퍼지려면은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피부 미용 쪽에는 이제 휴메딕스, 파마리서치, 에이피알, 어, 클래시스도 이제 해당이 되긴 하는데 에이피알이 워낙 좋게 나오면서 이제 에이피알 쪽으로 좀 쏠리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품주를 이제 보셔야 되는데요. 이 화장품을 만드는 기업들이 이제 굉장히 많은데, 이제 지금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이 좋은 기업도 있지만은 실적이 안 좋은 기업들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화장품주가 이제 투자하기가, 아, 좀 어려운 거예요. 예, 그리고 뭐 좋다가도 갑자기 안 좋아지고 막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어, 뭐 이슈성으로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투자하기가 조금 이제 어려운데, 어, 근데 이제 확실히 실적이 이제 좋아지는 쪽을 이제 고른다라면은 일단, 어, 대형주 중에서는 이제 아모레퍼시픽, 예, 그래서 어, 얘도 이제 그 인수 효과가 있으면서, 어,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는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아모레퍼시픽이 대형주로 이제 보시면 되고, 어, 엘지 생활건강은 이제 엄청나게 안 좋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기업들은 또 빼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제 매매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이 음, 화장품을 이제 대신 만들어주는 이제 오디엠 업체 뭐 요런 것들도 좋게 봅니다. 그래서 한국콜마, 아, 코스맥스, 예, 요 정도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한국콜마랑 코스맥스랑, 아, 그리고 이제 한국 화장품 제조, 얘도 이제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 중에 이제 하나인데, 어, 얘가 이제 스킨 천사라는 제품을 대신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 제품이 계속해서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남아에서 인기가 요새 많다고 하는데, 예, 그래서 이제 오디엠 업체들, 어, 한국 화장품 제조, 한국콜마, 아, 그리고 코스맥스. 그리고 이제 요새 이제 잉글우드랩도 뭐 야금야금 오르고 있어요. 얘도 이제 뭐 그런 쪽인데, 어, 미국 쪽에 이제 특화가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요새 이제 관세 얘기고 뭐 많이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뭐 실적이 좀 안 좋아졌는데 뭐 다시 좋아질 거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 두 개 기업을 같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분위기가 이제 좋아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종목을 고르는 데 있어서는 어, 최근에 우상향하는 기업들을 고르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브이티는 좀 불확실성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분명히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은 하긴 하는데, 예, 좀 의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달바글로벌도 약간 지금 비슷한 그런 상황이고, 실리콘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이 세 종목이 이제 왜 그러냐면은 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점을 보게 되면은 어, 육, 칠월 달에 빠지기 시작을 했어요. 특히 실리콘투와 달바글로벌은 칠월 달부터 빠지기 시작을 했는데, 예, 칠월 달은 실적 발표 시즌이잖아요. 근데 실적 발표 시즌에 미리 빠진다라는 거는 좀 안 좋은 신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실적 발표를 앞두고 빠진다라는 거는 누군가가 실적이 안 좋아진다라는 거를 알고서 미리 팔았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얘네들도 안 그래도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실적이 만약에 안 좋게 나오면 주가가 그냥 무너져요. 예, 그러니까는 유의해야 되는데, 요새 이제 화장품주들이 살아나면서 달바글로벌도 그렇고 실리콘투도 그렇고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브이티는 이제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예, 그래서 어, 요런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실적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음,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실적 발표에 따라 주가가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실적이 세 종목 다 좋아질 거라고 예상은 하는데, 어, 예상은 하지만 예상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뭐 실리콘투가 됐든 달바글로벌이 됐건 브이티가 됐건 간에 실적이 약간 안 좋아졌다. 그러니까 지금은 실적이 예상치만 나와도 주가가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압도적으로 좋아야지 올라가요. 예, 그래서 예상치거나 예상치보다 하회하게 된다라면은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충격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안 그래도 최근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런 경우에는 어, 빨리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세 세 종목은 좀 애매모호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보유를 하고 있다면 실적 발표 날이 가까이 왔잖아요. 그러면은 실적 발표 날이면은 계속해서 어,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실적 발표를 하면서 실적이 좋게 나오는지 안 좋게 나오는지도 봐야 되지만은 발표를 하고 주가가 어, 빠지는지 올라가는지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면은 뭐 문제 없죠. 좋게 나오면은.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빠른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는 이제 대응을 해주시고 어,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하락세를 보이다가 아마 주가 하락이 멈출 거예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요 세 종목은 어, 내년도 추정치가 좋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내년에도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또 기대감에 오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진짜 실적이 좋아지면 오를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안 좋은 것만 좀 반영을 했다가 어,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이제 빠지고 하락이 멈추면은 어, 그때 또 이제 상황을 봐서 어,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딱 안 좋은 경우에만 음, 일단 빨리빨리 대응을 해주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미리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좋으면 상관없고, 예, 그리고 어, 안 좋다 하더라도 내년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아, 어느 정도 하락을 하다 보면은 멈춘다. 아, 그때 되면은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화장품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많은 종목이 아니죠. 예, 그래서 어, 에이피알, 어, 파마리서치 관심 가질 만한 거, 예, 그리고 오디엠 업체, 어, 코스메카 코리, 아니 코스맥스, 그리고 한국 화장품 제조, 한국콜마 요 세 종목. 최근에 이제 청담글로벌이 좀 뜨고 있는데, 어, 얘도 마찬가지 실적 확인이 필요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대형주는, 예, 그리고, 어, 나머지 쪽은 이제 이 업황에 따라 이슈에 따라 막 갑자기 올라가거나 빠지거나 막 그런 흐름이 나올 거고요. 어, 만약에 이제 실적이 안 좋다라고 이제 생각된 애들이 많잖아요, 여기에. 근데 얘네들 중에 이제 갑자기 좋게 나온 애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애들은 이제 그때 이제 확인을 하고, 어, 또 이제 매매를 하시면 이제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새 업체, 예, 가장 이제 최근에 예, 이슈가 있는 이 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으로서는 실적 확인이 필요하다. 아, 그래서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의 예, 기다리셨다가 이제 실적 발표일 알아두시고 실적 발표와 함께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지에 따라 어, 결정을 하셔야 된다. 없는 분도 그렇고 있는 분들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예상보다 좋으면은 더 날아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분위기 봐서는. 그래서 이제 관련 내용, 어, 참고를 하셔야 되고, 어, 이제 중소형주 중에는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 이제 작은 종목 중에는 이제 잉글우드랩 요 두 종목, 어, 최근 추이가 괜찮기 때문에 요 두 종목까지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은, 음, 그냥, 어, 여기 있는 제가 말씀드린 몇몇 종목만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펌텍코리아라는 종목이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얘는 이제 화장품 용기 만드는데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화장품이 잘 나가니까 얘가 잘 나갈 수밖에 이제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얘는 이제 중간 이상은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고, 어, 접근을 해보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관세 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예, 특히 이제 에이피알 쪽에서 이제 관세 얘기에 대해서 이제 많이 얘기를 해줬는데, 관세의 영향이 있기는 있는데 영업이익률의 일 퍼센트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물론 뭐, 어, 다른 기업은 이, 삼 퍼센트 받을 수도 있겠죠. 얘가 실적이 워낙 좋으니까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무튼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이제 없는 이유는 그만큼 인기도 있지만은 <clears throat> 우리나라 화장품 자체 가격이 낮기 때문에 영향이 크지 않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어, 에이피알에서 얘기를 한 건 이 분기인데 이 분기면은 어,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였을 때예요. 예, 그리고 지금은 십오 퍼센트니까, 어, 우려가 조금은 더 줄어들었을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화장품 업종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는데요. 이 화장품 업종도 어떤 기업에 따라서, 어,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기업이 있고 아닌 기업도 있기 때문에 이제 선택이 중요하다. 그래서, 어, 뭐 당일날 움직임이라던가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막 움직이지 마시고요. 핵심 종목 안에서만 그냥 매매를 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종목이 뭐 열 종목도 안 돼요. 어, 그래서 그 종목 내에서만 하신다라면은 이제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장품주 투자하시는 분들, 투자할 예정이신 분들 매매에 잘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혹시나, 아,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어, 문자 주시면은, 예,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 시장의 중심이 되는 종목, 화제가 되는 종목, 주도가 되는 쪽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항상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이제 도와드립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아, 부담 없이, 예, 문자 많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점차 분위기가 좋아지는 이제 국내 증시인데요. 어, 뭐 그래도 뭐 지금까지, 음, 확인이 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어, 일단 팔월 달은 좀 어려운 장이 이제 지속이 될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아, 길게 보시기보다는 좀 짧은 관점에서 종목들을 보시길 바라겠고요. <clears throat> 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시장은 좋아질 걸로 예상을 하니깐요. 어, 이러한 시기에 수익을 많이 내고 싶은 분들은, 예, 꼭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